틀린 그림 연구소.
10초 안에 다른 부분 한 군데를 찾아보세요. 10초 안에 다른 글자를 찾아보세요. 15초 안에 다른 부분 한 군데를 찾아보세요. 15초 안에 다른 글자 한 개를 찾아보세요. 15초 안에 다른 부분 한 군데를 찾아보세요. 70초 안에 다른 부분 세 군데를 찾아보세요.
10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20초 안에 다른 부분 한 군데를 찾아보세요.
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예요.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